말씀 베드로전서 2장 5절에서 10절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2장 5절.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성경에 기록되었으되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믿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아멘. 2장에서는 우리가 말씀으로 거듭났으니 지금 1절부터 3절까지는 계속 자라가라. 그러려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날마다 우리가 주의 말씀을 사모하는 가운데 자라가야 한다. 그래서 동시에 우리가 개인적으로만 자라갈 것이 아니라 공동체 속에서 자라가라. 그것이 4절에서부터 나와 있는 말씀이죠. 공동체에서 자라가라. 이렇게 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들은 산돌이신 예수께 나아간 5절에 산돌들이다. 우리들 자신들도 돌이에요. 그래서 하나님의 아름다운 집, 신령한 집이 이제 세워진다는 거죠. 그게 교회죠. 그래서 5절에 보면 너희도 산돌같이 신령한 집으로 세워지고, 이게 뭐냐면 계속 세워지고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자라갈수록 그리스도의 몸이 세워지는 거예요. 우리가 왜 빨리 자라가야 되느냐? 왜 빨리 우리가 성숙해야 되느냐? 그래야 그리스도의 몸이 빨리 자라가거든요. 그래서 우리 이 수서 지역에 우리에게 맡긴 사명들을 우리들이 잘 감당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들이 이 땅에서, 우리 이 수서 지역에서 또 우리가 각 속해 있는 그런 영역에서 정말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는 사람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뭐냐면 빨리 자라가라는 거예요. 공동체에서 자라가는 그런 목적들이 딱 나오죠. 그래서 신령한 집으로 계속 세워지고 계속 세워지고, 그리고 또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실 신령한 제사를 드릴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니라. 그래서 결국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서 주님의 그 교회의 집에서 뭐냐면 거룩한 제사장, 거룩한 제사장이 될 것을 우리들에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까 자라간 만큼 거룩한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빨리 우리가 주를 아는 지식 속에서 자라가야죠. 머리이신 주님으로부터 계속 우리가 공급받았고 저와 여러분들은 서로 상합하고 연락함으로 빨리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야 되죠. 그리스도의 말씀이 풍성하여 피차 가르치며 권면함으로 우리들이 빨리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가야 되는 우리들이 돼야 한다는 거죠. 여러분 옛날에 두레박 이렇게 보면은 나무로 만들었잖아요. 그러면은 공동 그 우물에서 두레박을 기르다 보면은 하도 밑에 있다 보니까 또 돌로 쌓았기 때문에 자꾸 옆에 돌에 깨지잖아요. 그러면 위가 이렇게 깨져 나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두레박이 이래서 뭐 3리터를 담을 수 있는데 위가 깨져 나가 버리면은 2리터, 1리터밖에 안 되거든요. 어느 한쪽이라도 깨져 나가 버리면은 다 담을 수가 없어요. 내가 미성숙하고 내가 자라가지 않으면은 더 이상 자라가지 않은 상태에 멈춰버리면은 그 공동체는 더 이상 자라가기가 어려워요. 굉장히 힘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런 걸 생각해 보면은 내가 빨리 자라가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는 거죠. 빨리 주님의 장성한 분량까지 내가 자라가야 되겠다. 빨리빨리 자라가야죠. 근데 자라가지 않고 딱 멈춰보세요. 난 됐어. 이러면 이제 큰일 나는 거죠. 그게 아니라 우리가 빨리 우리들이 자라가가지고 정말 무엇보다도 여기 그리스도의 몸을 세울 뿐만 아니라 정말 거룩한 제사장이 되는 이런 삶, 내 가정에서도 마찬가지예요. 우리 가정을 위해서도 내가 빨리 자라가서 정말 하늘의 복의 통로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되는 거죠. 그러면서 6절에 우리 번역이 안 됐습니다면 거기 왜냐하면이 들어가 있는 거예요. 바로 그것 때문이다. 왜냐하면 바로 이것 때문이다. 그냥 단순히 이 why로 되어 있는 게 아니에요. 굉장히 강조하면서 왜로 되어 있어요. 바로 그것 때문이다. 근데 이게 번역이 안 돼 있어요. 바로 그것 때문이다 이렇게 하면은 번역상 이게 좀 저가니까는 이게 우리 한글에 익숙하게 해서 빼버렸습니다만, 그러나 굉장히 강력한 말이에요. 이유를 얘기하는데 정말 아주 강력한 이유, 바로 이것 때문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그런 말씀이 6절에서 또 8절에 인용이 되는데요. 6절은 이사야 28장에 있는 말씀을 인용한 거고, 7절은 뭐냐면 시편 118편 예수님도 인용했던 본문이에요. 그러니까 베드로가 아주 이런 것들을 쓰는 거죠. 그리고 8절에 나와 있는 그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되는 것이 이사야 8장에 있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이사야와 시편에 있는 그 말씀을 지금 뭐냐면 베드로가 딱 인용을 해요. 우리가 가끔 이런 얘기를 해요. 아유, 베드로는 어부였기 때문에 우리의 고정관념으로 일자 무식하고 이렇게 학교도 안 간 그런 사람을 이렇게 불렀다. 너무 없는 사람을 강조하다 보니까는 우리가 뭐냐면 어부다 그러면 일자 무식하고 뭐 이렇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 우리 수준으로 생각하면 안 돼요. 유대인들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날 때서부터 벌써 이미 어떻게 돼요? 삶 전체가 율법이에요. 삶 전체가. 그리고 더구나 어려서부터 엄마에 의해서 자라잖아요. 그러니까 벌써 이건 정말 태어날 때부터 율법 아래서 자란 거야. 모세가 그런 거 아니에요. 모세가 그런, 아무리 바로 궁전의 최고 학부를 나왔어도 이미 어렸을 때 이미 신앙이 다 끝난 거예요. 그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이스라엘 사람들은 회당에서 하루 종일 사는 게 그들의 삶이에요. 회당. 이스라엘은 기본적으로. 그리고 3대 절기가 있잖아요. 3대 절기만 있습니까? 온갖 절기들이 다 있잖아요. 그러면 그 절기 때마다 뭐예요? 율법을 완전히 능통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어부 그러면 에이 뭐 말씀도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유대인들의 기본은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아는 것처럼 박사까지 정말 그렇게 뭐 말하기는 뭐합니다만 그래도 석사 정도는 다 돼요. 기본적으로 성경은 다 알아요. 그리고 남자는 12살, 남자는 13살, 여자는 12살 되면은 빛의 자녀라고 하는 성년식을 해요. 우리나라는 성년이 되면은 뭐 이렇게 뭐 유흥가 가고 뭐 못 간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유대인들은 벌써 12살, 13살 때 되면은 빛의 자녀로 이 세상 살아갈 수 있어야 된다고 해가지고 성년식을 해요. 성년식을 한다고. 그때 벌써 뭐냐면 성년식을 할 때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 토라의 말씀을 줄줄줄줄 낭독을 한다고요. 그걸 우리들이 생각해 본다고 한다면은 아이 뭐 어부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요. 이미 성경을 잘 알아요. 우리가 여러분들 잘 알다시피 오순절날 성령 딱 임하자 그 불같은 그 성령의 역사 때문에 사람들이 막 놀래고 막 그 당시 사용하던 언어로 막 하나님의 큰 일, 십자가 부활이겠죠. 그 말씀 막 전하니까는 사람들이 막 놀래잖아요. 그때 베드로의 첫 설교 보세요. 요엘 선지자 예언을 막 인용해서 하잖아요. 이 성령은 바로 요엘 선지자가 예언한 거다. 여러분, 지금 3년 동안 주님을 따라다닌 거는 뭐 두말할 것도 없습니다만 지금 뭐예요? 그냥 성령님의 그런 즉흥 설교에서 그 성경을 인용하면서 하는 거 보세요. 그냥 나오는 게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이미 어려서부터 배웠던 그런 많은 것들이 주님과 3년 따라다니면서 그게 다 종합되는 거예요. 이렇게 다 구슬이 꿰듯이 꿰가지고서 얼마나 많은 말씀들이 정말 그게 농축되어 있는지 몰라요. 그러니까 성령이 임하니까 탁 터져나온 거죠. 예, 마치 석유가 터져나오듯이 물이 터져나오듯이 막 팍 터져나오는 거죠. 이게 엄청난 그런 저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메시지 속에서 베드로전서를 여러분 보시면서 야, 이게 뭐 일자 무식 이게 이렇게 쓴 사람의 글이 아니라고요. 이런 거예요. 이게 보통 글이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이런 의미에서 우리들이 생각할 때 정말 이 성령님의 그러한 역사하심이 이게 보통인 게 아니에요. 그래서 볼 때 어쨌든 이 뭐냐면 그 거룩한 제사장이 될지라 하면서 인용을 이제 합니다. 그냥 자기가 한 말이 아니라는 거죠. 이미 구약에서부터 했었고 예수님도 하신 말씀인 거죠. 뭐라고 되냐면 보라 내가 택한 보배로운 모퉁이 돌을 시온에 두노니 그를 믿는 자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였으니 하면서 이사야에 있는 말씀을 갖다가 28절의 말씀을 딱 인용을 합니다. 그러면서 7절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믿는 너희에게는 보배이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잖아요. 그죠? 그분을 믿기 때문에 우리는 뭐예요? 그 정말 보배가 되는 거죠. 그러나 반면에 믿지 아니하는 자는 딱 이렇게 얘기를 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건축자들이 버린 그 돌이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고, 그 당시에 이 건축자들은 예수님과 연관했을 때 건축자는 종교 지도자들이거든요. 대제사장을 비롯한. 딱 보니까 바리새인과 이런 종교 지도자를 딱 볼 때, 우리가 알고 있는 메시아가 아니네. 구약에 있는 말씀에 따라 예수님의 그 메시아됨의 행적을 딱 보니까 아니네. 그래서 뭐예요? 버렸다는 거예요. 파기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인 거예요. 그래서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를 받았다는 것을 신명기의 말씀을 이루어서 백성을 흩어지려고 했는데 이게 하나님의 지혜인 거죠. 하나님의 지혜인 거죠. 그래서 그들이 봤을 때 돌을 던졌지만은 그 돌이 뭐예요? 모퉁이의 머릿돌이에요. 뭐냐면 그 집을 세우는 주춧돌이 되었다는 거죠. 그러면서 8절에 또 얘기를 합니다. 또한 부딪히는 돌과 걸려 넘어지게 하는 바위가 되었다 하였느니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함으로 그것이 뭐예요? 그의 심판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사야 선지자와 시편에 있는 그 말씀을 딱 인용해서 지금 이 메시지를 딱 쓰면서 너희들은 바로 보배로운 바로 그 보배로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제사장이 되었다라고 탁 말씀을 해요. 그러면서 그들이 말씀을 순종하지 아니함으로 넘어지나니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라. 여기 이렇게 정하신 것에서 선택과 유기가 나와요. 하나님의 주권적인 구원의 역사 속에서 어떤 자들을 만세전에 택하시고 선택이 나와요. 반면에 어떻게 되냐면은 넘어지는데 이는 그들을 이렇게 정하신 것이니. 이미 이게 유기. 지금 뭐냐면 그렇게 정해졌다는 거예요. 예. 우리의 선택과 반대되는 거죠. 유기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게 이제 이 주어가 이제 하나님이거든요. 이게 신적 수동태라 하나님께 두셨어요. 그러니까 거기 놔버렸어요. 단어도 여기 우리가 뭐냐면 정하신 것이 이렇게 돼 있습니다만 원문은 뭐냐면 그냥 내버려 뒀다는 거예요. 거기에 그냥 내버려 뒀다. 두다라는 단어를 썼어요. 그러니까 이 얼마나 참 기가 막힌 그런 표현이겠어요? 그러나 반대로 그 다음에 9절에 나오는 거죠. 그러나 이렇게 나오는 거죠. 예. 그렇게 정하신 자가, 정해놓은 자가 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러나 우리는 정말 감사하게도 뭐라 하면 네 가지를 지금 설명하고 있어요. 뭐냐면은 택하신 족속이요. 선택받은 민족이요. 딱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건 정말 이 벌써 선택받았다는 단어가 1장 1, 2절에서 벌써 인사에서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그 단어를 지금 계속 쓰고 있는 거예요. 지금 뭐냐면 택하신 족속이에요. 얼마나 감사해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었다니 자체, 내가 날마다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 덧입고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함께 그리스도의 몸을 세워지고 있는 이런 모습을 딱 볼 때 택한 족속인 거죠. 아, 나를 택하셨구나. 만세전부터. 뿐만이 아니라 왕 같은 제사장들이요. 이게 왕의라는 거예요. 왕의 제사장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성경은 지금 같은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그러니까 왕이라는 거죠. 왕이면서 동시에 뭐예요? 제사장인 거죠. 왕의 제사장이요. 예. 우리들이 저와 여러분들이 제사장으로 불렀다는 거죠. 이렇게 목회자, 뭐 이렇게 뭐 장로 이렇게 그룹만 이 제사장이 아니라 모든 성도들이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면 다 뭐예요? 하나님의 구원에는 그래서 뭐가 포함되어 있다? 사명이 포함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구원에는 직분이 포함되어 있어요. 하나님의 부르심에는 보냄을 받음이 포함되어 있어요. 모든 구원에는 다 뭐예요? 네, 직분이 다 포함되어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줘요. 왜 우리를 택하셨느냐? 왕 같은 제사장이 되라고. 그거예요.
모든 믿는 자들에게는 다 부르심에는 사명이 다 포함되어 있어요. 이걸 우리들이 기본적으로 꼭 우리가 알고 있어야 돼요. 그것도 왕의 제사장들, 왕 같은 제사장이라고 탁 설명을 해요. 또 뿐만이 아니에요. 우리로 하여금 뭐냐면 거룩한 나라가 되어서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받는 백성이 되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받았다는 얘기는 그냥 통치받네 이런 것만이 아니라 우리가 어떻게 돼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서 살아갈 수 있는 그 모든 풍성한 은혜와 축복이 다 있다는 거예요. 심지어는 우리 하나님이 불성곽이 되어주셔서 은혜의 날개 아래 품어주셔서 모든 낮의 해가 상치 못하도록, 정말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는 그런 나라가 되게 하셨다는 것이 우리들에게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들이 항상 하나님의 나라의 백성으로서 우리가 드디어 하나님 나라의 통치를 받으며 살아가는 그런 존재가 되었다는 그 모습을 우리들에게 보여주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선택을 받을 뿐만 아니라 제사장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나라의 백성이 되었다는 게 얼마나 감사해요. 얼마나 감사해요. 뿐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드디어 소유된 백성이라. 여러분, 이 소유된 이 백성이라는 게 출애굽기 19장에 시내산에서 지금 뭐냐면 십계명을 이제 하나님과 이렇게 받는 언약식을 체결하잖아요. 그걸 갖다 시내산 언약이라고 그래요. 그 언약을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런 관계를 맺는 것이 이 언약식이거든요. 그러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십계명을 갖다가 주지 않습니까? 그때 우리 하나님께서 출애굽해가지고서 지금 시내산까지 인도한 그런 백성을 향해서 우리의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이 너는 나의 보배로운 소유된 백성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근데 이게 여기서 이 소유된 이 백성 속에서 뭐가 있냐면은 그냥 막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무시당하고 이렇게 소홀히 이게 아니라 다 소중한 보배로운 다 하나하나가 주님이 너무나도 사랑하는 그런 존재라는 사실이 이 소유된 백성 속에 들어가 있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를 인해서 기쁨을 이기지 못하시는 그런 하나님의 모습이 다 있어요. 여러분, 우리 과거에 막 이렇게 자녀들을 7명, 막 10명, 막 이렇게 낳던 그런 시절이 있었잖아요. 여러분, 그렇게 10명씩 낳았어도 엄마는 어떻게 돼요? 애들의 성향을 다 알아요. 누가 약한지 벌써 다 알아요. 누가 부족한지 다 알아요. 예? 그래서 가장 약하고 힘들고 정말 어려운 자녀를 갖다가 누구보다도 끔찍하게 사랑하는 그런 사람이 다 그 엄마거든요.
그게 많았다고 해서 모르고 이런 게 아니거든요. 여러모로 정말 정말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그런 모든 사람들의 이런 특징을 보면은 다 기본적으로 뭐냐면 자긍심이 굉장히 높아요. 낮은 자존감이 아니라 굉장히 이 자긍심이 굉장히 높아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셨어. 하나님이 나를 보배라고 하셨어. 이게 정말 하나님이 나를 소유된 백성으로 나를 삼으셨어. 이거에 대한 자긍심이 굉장히 아주 큽니다. 이건 클수록 좋은 거예요. 우리는 수준에 따라서 소유와 지위를 가지고 자꾸 이렇게 사람들을 평가하고 나를 보는 경향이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 관계에서 나를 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하는 거죠. 비록 어떤 자들은 넘어져서 그렇게 정했지만은 그러나 저와 여러분들은 정말 예수를 주라고 하나님 아버지라고 성령으로 고백하는 사람들은 바로 이런 자라는 거예요. 자, 근데 이렇게 하신 이유가 뭐냐? 목적이 딱 나와요. 뭐냐면 이는 이렇게 돼 있어요. 이게 목적이에요. 왜 그렇게 소유된 백성으로 삼았느냐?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뭐 한다고요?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예. 공포란 단어예요. 지금 만천하에 딱 이렇게 선포하는 그런 단어로 딱 설명을 해요. 그러니까 황제가 이렇게 등극을 했을 때, 대통령이 이렇게 새로 뽑혔을 때, 옛날에 뭐냐면 그냥 황제가 왕으로 이렇게 등극되면은 그 다스린 그 나라에 정말 가가지고서 정말 선포하잖아요. 왕이 새롭게 황제가 등극됐다. 뭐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렇게 강력한 그런 표현을 써가지고 우리와 하여금 뭐라고 그러는 거예요? 제사장이 된 이 사명은 내 몸을 하나님 앞에 산제물로 드리는 것도 있지만 동시에 뭐라는 거예요? 제사장의 또 하나의 주된 사역, 증인의 삶을 살라는 거예요. 선포하는 삶을, 전도의 삶을 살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도 어제 말씀드렸던 것처럼 로마서 12장 1, 2절에서는 우리 몸으로 산제물로 드리라 라고 했지만 15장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자기가 제사장으로 이방인들을 제물로 하나님 앞에 바치는 자가 되었다라고 설명하면서 내가 편만하게 복음을 다 전했다라고. 다시 말하면 제사장으로서 사명을 자신은 다 감당했다는 것을 지금 뭐냐면 로마서 15장에서는 설명하고 있거든요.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도 저와 여러분들이 정말 우리가 이 정말 특권만 누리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거기에 따른 책임을 감당해야죠. 사명을 감당해야죠. 그것은 다른 게 아니라 나 같은 자를 정말 정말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그죠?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에, 이 얼마나 감사해요.
우리 골로새서에서는 빛의 아들의 나라, 사랑의 나라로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내셨다 그랬잖아요. 흑암에서요. 그렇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네. 이것이 우리가 구원받은 정말 우리가 사명이요, 자라가야 되는 목적이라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얘기를 합니다. 10절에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예. 바울 같은 경우에서는 에베소서 2장 10절 이하에 썼던 그 표현을 지금 여기 한마디로 딱 집어넣었어요. 예. 그래서 2장 11절 22절까지 있었던 그 표현을 똑같이 씀으로써 이게 뭐냐면 그 당시에 굉장히 주된, 특별히 불신자들과 이방인들에게 이런 메시지는 굉장히 강력한 메시지가 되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너희가 전에는 백성이 아니더니 이제는 하나님의 백성이요, 전에는 긍휼을 얻지 못하였더니 이제는 긍휼을 얻은 자니라 하면서 그리스도 안에서 유대인과 이방인이 다 뭐예요? 한 몸을 이루어 가기를 지금 이런 메시지 속에 지금 다 내포되어 있는 그런 말씀인 거죠. 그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 빨리 자라가야 돼요. 자라가야 어떻게 돼요? 그리스도 몸이 세워져요. 그리스도 몸이 세워지면서 우리는 또 뭐예요? 제사장으로서의 사명을 두 가지를 감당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우리 몸을 거룩한 산제물을 드리고 동시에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의 집을 세워가는데 재료가 필요해요. 그래야 집이 세워지죠. 저와 여러분들과 같은 산돌들이 필요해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제사장으로서 말씀을 우리가 복음을 전해야죠. 아름다운 덕을 전해야죠. 그래서 전해서 그 사람이 어떻게 돼요? 하나님의 구원을 받음으로 산돌들이 되게 해서 저와 여러분들과 함께 상합함으로 아름다운 성전을 세워가야 될 사명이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떻게 돼요? 지금 1절에서부터 10절까지 핵심이 뭐예요? 자라가라 그거예요. 주의 인자함을 받았으면, 맛봤으면 자라가라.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까지 자라가서 빨리 우리가 어떻게 돼요? 아름다운 덕을 선포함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계속 세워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돼야 될 줄 믿습니다. 그것이 오늘 우리가 이처럼 신앙생활하는 이유이고 목적인 것을 생각하면서 생을 다하는 그때까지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같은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긍휼함을 얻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웬 은혜요, 웬 축복입니까?
주여, 이런 은혜를 베푸신 우리 주님을 알아가기를 힘쓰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셔서, 그래서 우리들 개인적으로만이 아니라 성숙함으로 그리스도의 몸을 온전히 세워가는 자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교회의 영광을 보지 못하고 어떻게 우리가 신앙생활할 수 있으며 어떻게 자라가고자 애쓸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영안을 열어 우리 주님이 십자가상에서 교회를 바라보며 십자가를 기꺼이 즐거움으로 감당하셨던 아버지 하나님, 그 안목을 주여 우리 모두에게도 허락하여 주셔서 영광스러운 교회를 우리가 모일 때마다 볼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땅끝을 바라보면서 믿지 않는 열방들이 주께 나옴으로 우리 생겨나게 될 영광스러운 교회를 바라보며 우리 선교적 삶을 살아가는 주의 자녀 몸된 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